지하 주차장에서 잘 보이는데 여기 밖에 나오니까 잘 안 보이는데요. 이렇게 누가 아마 높이로 봐서는 트럭 같아요. 콕 찍어 놓고 갔는데 처음엔 부위가 넓었거든요. 근데 제가 일단 그 뽁뽁이 같은 걸로 잡아 빼서 조금 펴졌고요. 저 국부 저 부분은 잘 안 펴져요. 그래서 기구를 사용해서 한번 해보고, 그래도 안 되면 트렁크를 열어서 저 안쪽을 뜯어내고 안에서 망치질을 해야 돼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망치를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. 망치의 앞을 약간 둥글게 그라운딩으로 <laughs> 이렇게 그라운드를 약간 살짝 라운드지게 갈았고요. 혹시 몰라서 또 이렇게 고무거든요, 이거 고무로 이렇게 고무로 감쌌습니다. 음, 더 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망치로 해도. 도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처음에는 좀 깊이가 깊었어요. 그때는 일 차로 요 뽁뽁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요거 이렇게 대고서 이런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좀, 어, 좀 앞으로 많이 빼냈고요. 좀 남은 부분인데 잘 안 되네요. 한번 해볼게요. 네, 요런 도구를 이용하는데요. 여기다 글루건으로, 예, 나오게 할 부분에 이제 글루건을 붙인 다음에 얘로 이렇게, 이렇게 들어서 빼는 것 같아요. 저도 처음, 처음 해봐요. 저도 잘 됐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여기다가, 예, 글루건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녹인 거를 붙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뭐 말이 뭐 필요 있겠어요? <laughs> 예. 글루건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였습니다.
야. 글루건을 이용해서 다가 아래쪽은 이렇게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야. 야. <laughs> 어, 딱딱해졌는데요, 위에는? 아래는 약간 말랑하고 아직. 이렇게 해볼까요? <laughs> 실패해도 뭐 어쩔 수 없죠. 되고, 먼저 얘를 끼우고, 잠깐만요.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요 위에서 한번 볼게요. 이렇게 하면, 어? 나온 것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아닌가? 한 번 더, 한 번 더 해볼게요. 우와. 일단 한 번 했고요. <laughs> 이제 아래쪽, 아래쪽 두 번, 세 번, 네 번. 아래쪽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보니까, 어, 처음보다 많이 좀 나왔어요. 두 번째 한 번 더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한번 더 해볼게요. 네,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차. 네. 근데, 어, 지금 보니까 뭐 이 정도만 좀 나와도 보기 흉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어, 진짜 보기 흉했었거든요. 쏙 들어가갖고. 더 이상 하는 건 욕심인 것 같고요. 아, 한 번만 <laughs> 욕심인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<laughs> 세 번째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데요, 근데? 요렇게 장비가 허술한 것 같지 않아요. 중국제인데 허술한 것 같진 않습니다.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요.
진짜 이번이 마지막 하고 저 안에 뜯어서 좀 완벽을 기하려면 뜯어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를. 어, 진짜 많이 나왔어요. 이게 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, 예, 진짜 처음보다 많이 나왔어요. 아, 진짜 조금 남았는데, 아, 욕심을 좀, 진짜 조금 남았어요. 진짜 욕심을 좀 내면 이걸 뜯어야 돼요. 해볼까? <laughs> 여기를 다 뜯어야 돼요. 뜯어서 열어서 그 부분을 망치로 안에서 때려야지 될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보고, 요거 뜯는 거야 뭐 금방 뜯으니까 한번 해보고, 안 되면 그냥 요 상태로. 아, 지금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. 네, 저는 만족합니다. 네, 진짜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아요. 예. 아, 저 페인트 깨진 게 좀 아깝긴 한데 마무리를 요 페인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예, 다 굳었네요, 얘는. 이거 새로 산, 예, 페인트로 이 이만 살짝. 와, 완벽. <laughs> 어, 거의 티 안 나요. 따라란. <laughs> 티 안 납니다. 짜라잔. 짜잔. 네. <laughs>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. 네. 아, 요렇게 해서 덴트 된 거. 뭐 그냥 내가 보기엔 이거는 어디 맡겨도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. 이거 다 벗겨내고 아마 빠데 바른다고 막 그럴 것 같은데, 이건 왜냐면 이렇게 각진 부분이라 이거 쉽지 않아요. 그냥 이런 데 들어갔던 거 빼, 빼는 거는 저도 이제 자신 있어요. 근데 <laughs> 각진 부분은, 예. 그리고 아까 페인트 살짝 깨진 거는 저렇게 했더니, 예, 거의 티가 안 납니다. 네. 하나도 안 잊어버렸어요. <laughs> 다행히. 아, 근데 어차피 저 핀 사놨기 때문에 네. 체결했고요. 네. 아까 덴트된 부분도 이 정도면 양호하게 수리가 된 것 같습니다. 한 두 번 더 칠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보면 뭐 거의 티가 나지 않습니다. 잘 펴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. 네, 양호합니다. 감사합니다.